하나님과 동행하는 증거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는 참으로 많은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좋게 바라보는 것들이 있죠. 그것을 우리는 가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무엇인가를 바라볼 때 여기에 의미가 있고 무엇인가 내 삶을 드리거나 시간을 드리거나 물질을 드릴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내가 정말로 소중하게 생각하는 무엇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내 생각이 그것을 가치 있게 여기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는 가치 있다라고 여긴다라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우리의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는 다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돈의 가치를 두는 사람도 있고 명예의 가치를 두는 사람도 있고 다른 사람의 평가의 가치를 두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존심의 가치를 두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의 가치를 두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가치를 하나로 묶는 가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에게 친절을 베풀고 많은 돈을 벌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아야 되는 이유를 하나로 딱 묶어주는 핵심 가치가 있어요. 그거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어떠한 사람은 내가 내 자녀들에게 떳떳한 부모가 되기 위한 이 핵심 가치를 위해서 이 땅을 열심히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떠한 사람은 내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 여러 가지의 가치들을 일구어가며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 가지의 가치를 하나로 묶는 가치가 있는데 그것을 바로 우리는 핵심 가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핵심 가치는 누구에게나 다 있고 그 핵심 가치에 의해서 내가 살아가는 방향과 방법과 내 행동들이 결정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핵심 가치가 도대체 무엇이냐에 따라서 결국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 행동이 결정이 되고 생각이 결정이 되고 내가 무엇인가를 투자하는 투자의 결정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도 그러한 핵심 가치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많은 가치들이 있을 겁니다. 많이 생각되는 것 가운데 가장 먼저 여러분 떠오르는 게 뭐가 있습니까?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사랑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고린도전서 4장 13장 4절부터 보면 사랑에 대해서 쭉 이야기해요. 사랑에 대한 가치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뭐 예수님을 믿는 사람 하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내용들이 이 안에 다 담겨 있지 않습니까? 억울해도 좀 참아야 될 것 같고, 오래 참아야 돼야 될 것 같고, 견뎌야 될 것 같고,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는 것 같이 느껴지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져도 견뎌야 된다, 오래 참아야 된다, 자랑하지 말아야 된다, 뭐 이러한 가치들이 다 내용이 담겨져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하나로 묶는 가치가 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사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랑 말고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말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되는 수많은 이야기들, 우리에게 요구하는 요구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모든 요구들을 하나로 다 묶어서 한 점에 딱 갖다 놓으면 무엇에서 만날 수 있을까요? 저는 그게 하나님과의 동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이렇게 살아야만 하는 이유, 내가 이렇게 사랑을 하며 살아야 되는 이유, 그리스도인으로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요구들을 내가 지키며 살아가야 되는 이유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리스도인 했을 때 떠오르는 수많은 이미지들이 있겠지만 그 이미지를 가능하게 만드는 게 결국은 무엇이냐? 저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할 수 있나요? 누군가에 대해서 이렇게 오래 참을 수 있나요? 보이지 않는 존재가 내가 정말로 그분이 살아계시다라고 이야기하고 그분이 나에게 상급을 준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보이지도 않는 그분을 바라보며 내가 견뎌낼 수 있나요? 사실 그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게 무엇일까요? 저는 하나님과의 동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들은 언제나 늘 주님과 동행해야 되고 그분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세상에서 요구하는 수많은 요구들을 이루어낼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가장 잘 보여주고 있는 본문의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오늘 본문 1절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에게 부족함이 없습니까? 부족함이 많죠. 사실 저에게도 부족함이 많습니다. 부족함이 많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분이 나의 목자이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들으면 아이 뭐 다윗은 왕이니까 그렇지 뭐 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많은 학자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시편 23편은 다윗이 사울에 의해서 쫓김을 당할 때에, 죽음의 위협에 있을 때에 쓴 시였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가 모든 것을 갖추고 있을 때 이 시를 쓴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없을 때, 도망자의 신세로 살아가고 있을 때에, 그의 생명이 죽음의 위협 앞에 놓여 있을 때에 쓰여진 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가 뭐라고 고백하나요? 그분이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는 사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갖는 가장 큰 축복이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에게 인생에 있어서 우리는 부족함을 많이 느낍니다. 그런데 그 김창옥 교수라고 하는 분이 그 강의하는 내용 가운데 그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 때로는 영적인 허기라고 하는 게 있답니다. 정서적인 허기가 있대요. 내가 정서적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허기를 느낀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허기를 느끼는 것이, 아, 난 정서적으로 사랑이 부족해, 뭐가 부족해 라고 했을 때에 그냥 그렇게 느끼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은 그것을 배고픔으로 느끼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정서적으로 무엇인가 채워지지 않으면, 아, 나 너무 배고파, 나 뭘 좀 먹어야 되겠어 라고 느끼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또 반면에 어떠한 사람들은 무엇이 없다라고 느끼는 사람들도 있답니다. 그러니까 내가 사랑이 많이 채워지지 않으면 내 삶에는 없는 게 너무 많아 라고 느껴지는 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농장을 한번 쫙 열어보십시오. 입을 옷이 있던가요? 많이 없죠. 많이 없는 게 아니라 없습니다. 지금까지 있는 모든 것은 그냥 종이 쪼가리고 천대가리입니다. 그렇죠. 그냥 커튼을 그냥 뜯어가지고 옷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 느낌을 받는다는 거예요. 입을 옷이 없어요. 정서적인 허기가 채워지면 내 삶에 무엇인가가 자꾸 없다고 느낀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의 인생이 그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모든 것을 주셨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우리는 부족함을 느끼느냐라고 했었을 때에 사실 그것은 정서적인 허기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지 못해서 나는 이것도 부족하고 이것도 부족하고 이것도 부족해 라고 느끼는 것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어떻습니까? 그는 늘 도망자의 인생을 살았고 많은 시간 동안 죽음의 위협 앞에 놓여 있지만 그는 뭐라고 고백하냐면 나는 부족함이 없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그의 인생은 늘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늘 그의 영적인 부분들을 채우셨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의 채우심을 경험했기 때문에 도망자의 인생, 죽음의 위협 앞에 놓여있는 인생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나의 인생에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나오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니엘 기도회를 들어보십시오. 다니엘 기도회에 나오는 사람들은 이게 그리스도인의 용어는 아니지만 확 와닿는 용어인 것 같습니다. 무엇인가 운명이 참 기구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딱 보면, 야, 저 사람들 저렇게까지 되는데 살 수 있나? 저렇게까지 했는데 그냥 기쁘게 살 수 있다고? 감사를 이야기할 수 있다고? 라고 생각할 만큼 엄청나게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삶을 살아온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런데 그들의 삶 가운데 감사를 고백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 그래도 나는 기뻐요, 나는 만족해요 라고 하는 그 고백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과 동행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2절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대요. 뭐가 쉴 만한 물가예요? 날마다 도망 다니는데, 날마다 힘든 삶을 살아야 되는데, 여러분들로 이야기해 볼까요? 날마다 일에 치여서 삶을 살아가는데 그게 무슨 쉴 만한 물가입니까? 날마다 시험에 쪄들고 공부에 쪄들고 과제에 쪄들어서 하루 한 시간이 모자라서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 것이 무슨 푸른 풀밭 맑은 시냇 물가냐고요. 여러분들의 인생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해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만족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한 삶에서 진짜 만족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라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나는 빈궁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해본 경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나의 삶을 좌지우지 못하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이 나의 인생 가운데 불평을 가져오지 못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한 것이, 그러한 환경이 나의 마음에 어떠한 좌절을 가져오지 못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요? 그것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그 어떠한 영향도 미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동행하신다라고 하는 그 동행하심이 이 모든 것들을 뛰어넘어 만족하게 만들고 감사하게 만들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동일한 고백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보면 4절이 그 얘기 아니에요? 비록 내가 죽음의 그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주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나를 보살펴 주시니 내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늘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상황을 이야기해요. 환경을 이야기해요. 내 상황이 이래서, 내 환경이 이래서 나는 행복할 수 없어요. 찬양할 수 없어요. 기뻐할 수 없어요. 기도할 수 없어요. 라고 이야기하지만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다 틀렸다는 거예요. 네가 지금 이야기하는 그 모든 이야기는 다 틀렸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라고요. 그 상황 속에서도 기도할 수 있어. 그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어. 그 상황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하는 게 성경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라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걸 뒤집어서 이야기하면 무엇입니까? 내가 이 땅 가운데서 감사할 수 없고 기뻐할 수 없고 찬양할 수 없고 예배할 수 없는 이유는 뭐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고 계십니까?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인생에 함께하고 계십니까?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정의를 여러분들은 뭐라고 하십니까? 야, 신앙생활이 뭔데? 믿지 않는 사람이, 신앙생활하지 않는 친구가 여러분들에게 와서 야, 같이 신앙생활하자 라고 이야기했을 때 신앙생활이 뭔데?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그 신앙생활을 여러분들은 뭐라고 정의하시겠어요? 주일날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게 신앙생활이야? 이렇게 이야기하시겠습니까? 그냥 하루에 한 시간 기도의 자리 나가서 주여 하고 기도하면 그게 신앙생활이야, 뭐 이렇게 이야기하시겠어요? 신앙생활은 뭐예요? 날마다 그분이 내 삶의 주인이 되어서 그분과 동행하는 삶이 신앙생활 아닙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그것이 신앙생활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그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렇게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다윗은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내가 주님과 동행하고 살아가다 보니까 이 세상이 별로 중요하지 않더라, 이 얘기 아니에요? 그분이 나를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실 때에도 여전히 나는 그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었고 나는 그분과 여전히 동행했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에도 나는 그분과 여전히 동행하는 삶을 살아. 그러니까 내 인생에는 여전히 만족하는 삶을 살게 되었어 라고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것이 빌립보서 4장에서 이야기하는 바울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내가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비천에 처할 줄도 알았는데 이 모든 일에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다는 거예요. 만족하기를 배웠다는 거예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만족할 수 있는 법을 배웠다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하나님, 이래서 나는 감사할 수 없어요. 이래서 나는 찬양할 수 없어요. 이래서 내 삶은 괴로울 수밖에 없어요. 이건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니라고요. 그리스도인의 삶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떠한 조건에서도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의 핵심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그분이 나와 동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는 거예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저는 그것은 바로 감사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우리의 삶의 자리에 반드시 나타나는 그 무엇이 있는데 저는 그것을 감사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왜 그렇죠? 우리는 보통 감사하면 무엇을 떠올리나요? 감사할 수 있는 조건, 감사할 수 있는 환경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요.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믿는 거죠? 그분의 약속을 믿는 겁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그분의 약속을 믿는 거라고요. 그러면 그분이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고 있죠? 우리의 삶의 구원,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의 최후의 승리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분이 어떤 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분은 변하지 않는데요. 영원히 동일한 하나님이래요. 야고보서 1장 17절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야, 이건 너무나도 좋다, 이거 너무나도 좋은 거야 라고 하는 것들은 다 어디서 온다는 거예요? 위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하늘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 좋은 것들 앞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환경과 상황을 뛰어넘어 만족하게 하고 기뻐하게 하고 감사할 수 있게 하는 그것이 하늘로부터 내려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우리에게 그렇게 약속하신 주님, 내가 너에게 승리를 주고 구원을 주고 너를 사랑해 라고 이야기하시는 그 주님은 변하지 않는데요. 변함이 없으시대요. 상황에 따라서 야, 너 내 말 잘 들어? 아, 그러면 내가 너에게 이걸 줄게 하다가 갑자기 막 하나님이 마음이 틀어져 버렸어요. 말을 우리가 안 들었어. 성경을 하루 안 봐버렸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막 열이 받아버렸어. 야, 너 성경 안 봤다고? 이 장난하나? 취소. 막 이런 하나님 아니라고요. 하나님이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데요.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 변하지 않는데요. 제가 성경 공부를 하고 청년들을 만나다 보니까 가장 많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전히 우리는 은혜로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지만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는 무엇인가 조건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왜요? 뭘 왜요야 사랑하신다고. 왜 사랑하신대요? 제가 이런데요? 늘 우리가 생각하는 게 그거예요. 여러분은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라고 하는데 이 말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와닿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 아닌 것 같거든요. 세상에서 들이대는 잣대를 놓고 보면 우리는 사랑받을 수 있을 만한 존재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그렇다라고 생각해요.
세상이 나를 이렇게 생각하니까, 세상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지 못하니까, 세상이 나를 이렇게 대우하지 못하니까 하나님도 그럴 거야. 우리는 이렇게 생각한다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뭐라고 이야기해요? 야고보서 1장 17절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대요. 내가 너 사랑해 라고 이야기하는 그 사랑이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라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셨고 우리의 삶 가운데 최후의 승리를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지금의 거쳐가는 상황들, 지금 거쳐가는 어려움들, 지금 거쳐가고 있는 이 조건들, 상황들, 눈앞에 놓여있는 현실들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불평할 수밖에 없죠. 우리는 괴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진짜 믿음의 눈을 들어 그 하나님이 보인다면, 그 하나님의 성품이 보이고 그 하나님의 변치 않는 인격이 보인다고 한다면, 그분이 우리와 동행하고 있다면 우리의 삶은 감사할 수 있는 삶이 된다는 거예요. 왜요? 그분은 변하지 않으니까. 그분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절대 변하지 않으니까. 우리가 이것들을 잊지 않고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을 우리는 능력으로 바라보는 경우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내 인생 가운데 이것도 주실 수 있고 이것도 주실 수 있고 이런 것도 해주실 수 있는 하나님, 물론 그것들을 다 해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실 때에 무엇을 원하시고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을까요? 인격적인 대우를 원하시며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겁니다. 여러분, 부자가 있어요. 언젠가도 여러분들에게 한번 이 예화를 들었던 것 같은데, 부자가 있어요. 어떤 이성이 접근을 합니다. 그런데 그 이성이 내 돈에만 관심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 느껴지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실까요? 별로 기분 안 좋겠죠. 그러나 그 돈과 전혀 상관없이 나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주고 싶지 않겠습니까? 하나님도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기대하시는 것들이 그러한 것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능력 있어요. 그분 능력 없는 거 아닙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손에 있는 능력 이전에 하나님은 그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대우하기를 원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오셨어요? 하나님 환영해요. 하나님 이 예배에 계시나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예배해요. 그 하나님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하나님은 이것을 기대하고 있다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셔서 하나님 우리가 너무 행복해요. 하나님 오시자마자 하나님 나 시험 보는데 어떻게 할까요? 정답 좀 가르쳐 주세요. 1번에 3번, 2번에 5번, 3번에 6번, 뭐 6번이 있겠어요? 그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라고 해도 싫을 것 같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대부분의 인격적인 모습, 우리가 원하는 모습은 하나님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이 신이라고 해서 우리의 모든 것들에 대한 느낌, 인격 이런 게 없는 분이 아니라고요. 우리가 괴로움을 느끼는 것처럼 그분도 괴로움을 느끼시고, 우리가 비참함을 느끼는 것처럼 그분도 때로는 비참함을 느끼시지 않겠습니까? 애통함을 가지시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울었다라는 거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의 고통과 아픔을 보면서 우셨잖아요. 그분은 인격이라고요. 우리가 그분을 환영하면 너무나 좋아하시고, 그분에 대한 것들을 배척하고 주님 됐어요, 그냥 좀 그거 말고 돈이나 좀 주세요, 이런 거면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의 신앙을 기뻐하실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가끔 저희 아들이 저에게 와가지고 필요할 때만 저를 찾는 때가 있어요. 필요할 때만 저를 찾는 때가 있는 게 아니라 늘 필요할 때만 찾죠, 사실은. 네, 그렇습니다. 아빠, 이거 좀 해봐. 네가 좀 해봐. 아빠가 해봐. 저에게 뭔가를 요구할 때 저를 찾습니다. 근데 사실 그게 별로 기분 나쁘진 않습니다. 그게 그렇게 싫지는 않습니다. 좋아요. 저를 찾아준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그러나 내가 무엇인가 필요해서가 아니라 진짜 내가 있는 그 자체가 좋아서 나에게 온다고 한다면 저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저는 하나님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손에 있는 그 무엇인가를 얻어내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애교 부리면 하나님 좋아하시겠죠. 그러나 그거보다 더 좋아하는 것, 우리가 신앙에 철이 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분을 기뻐하는 겁니다. 그분을 즐거워하는 겁니다. 그분을 말미암아 행복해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살 수 있는 신앙의 믿음의 경지로 가는 사람에게 있어서 반드시 나타나는 현상이 있는데 그게 감사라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우리가 무엇을 불평할 수 있겠습니까? 그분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데 우리가 무엇이 두려울 수 있겠습니까? 그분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고 한다면, 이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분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불평할 만한 게 뭐가 있겠어요?
우리가 불평하는 것 단 하나입니다. 그분과 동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뒤집어 이야기하면 그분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면 우리는 그분 앞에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에 감사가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상황이 상관없이, 조건과 상관없이 내 인생에 무엇인가 내가 원하는 것들이 주어져서가 아니라 그냥 내 마음대로 아무것도 되는 것도 없고 내 뜻대로 되는 것은 하나도 없는데 그냥 감사가 나오는 삶을 살아가 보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동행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무엇인가 괜히 찝찝하기도 하고 무엇인가 괜히 두렵기도 하고 무엇인가 괜히 마음 가운데 마음에 뭐 이렇게 평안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막 확 두려운 것도 아니고 찝찝한 마음이 계속 마음 가운데 있는 상태를 유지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초청하십시오. 무엇을 원해서가 아니라 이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그분을 한번 초청해 보십시오. 주님이 내 삶 가운데 와주십시오. 내가 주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그 주님과 동행하고 싶습니다. 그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들을 내가 경험하고 싶습니다. 이 한 가지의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그 주님을 향하여 나아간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실 것이고, 그 찾아오신 주님을 여러분들이 만난다면 여러분들의 삶에는 상황을 뛰어넘고 조건을 뛰어넘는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한 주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어 감사가 넘치는 축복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하고 싶다고 감사가 나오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물론 훈련을 통해서 감사할 수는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과 동행하면 내가 감사하고 싶지 않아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이 일주일의 삶이 그렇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감사하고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좀 찬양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